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팔꿈치로 누르라고 하더라고요. 에? 오잉. 자다 일어났어? 동냥이가요. 아이, 귀여워라. 지금 밥 먹고 있어요. 돈가스랑 그리고 사골국물하고 먹고 있네요. 또 눈병 때문에 눈이 지금 부어 있어가지고 밥 먹고 이비인후과랑 안과랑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안과는 내일 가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이비인후과만 갔다 올게요. 하늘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저번에 같이 인터뷰했던 박세정 아나운서님이 유튜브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제가 봐드렸어요. 다음 주에 만나가지고 같이 디저트 먹기로 했으니까 그때 또 유튜브 얘기도 하고 또 영상도 찍어오도록 할게요. 지금 벌써 3시인데요. 저는 구몬 일본어 조금 하고 나서 이비인후과 갔다가 이제 방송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それで私は韓国の母に電話して、海苔を送ってもらった。
아우, 꼭 이렇게 있다가 샤워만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귀찮은지. <laughs> 아우, 씻고 준비해야겠어요. 4시네요. 빨리 씻고 빨리 병원 갔다가 곧바로 여의도로 가겠습니다. 귀찮아. 자, 오랜만에 이렇게 화장하고 준비 다 했어요. 지금 5시 한 반 됐는데요. 원래는 이비인후과 가서 비염약 처방받고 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일찍 가서 거기서 또 머리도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laughs> 여의도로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요. 시간 가까워지니까 너무 긴장돼가지고요. 큰일 났어. 엄청나게 긴장되고요. 이게 또 혼자 촬영하는 게 아니고 여럿이 같이 촬영하는 거라서 말 버벅거리고 엔진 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좀 걱정이 되네요. 너무 떨려요. 어떡해. 지금 목도 약간 잠겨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하고 올게요. 파이팅!
여기 버스 정류장에 추위 대피소 들어왔어요. 버스가 5분 있다가 온다네요. 여기 손 세정젤이 있는데요. 원래 아, 통 색깔이구나. 저는 아니 내용물이 하얗게 바뀐 줄 알고 놀랬네요. 여기 자꾸 눈물 나가지고요. 다크서클 생기면 안 되는데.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laughs> 너무 떨려. 어떡해. 이게 확실히 그냥 유튜브 촬영인 거랑 방송국 촬영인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네요. 솔직히 유튜브 촬영은 떨려도 그냥 조금 떨리는 건데 이거는 왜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방송국 직원분들은 지금 퇴근하고 있네요. 손을 닦아볼까요? 방문증 받았어요. 여기 역시 방송국이라서 되게 경비가 삼엄하고 굉장히 무섭네요. <laughs> 어릴 적에 막 가요 프렘 같은 거 할 때는 왔었는데 이렇게 출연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되게 느낌이 이상하네요. <laughs> 헉, 여기 막 드라마, KBS 드라마들 막 이렇게 포스터? 이런 거 쭉 돼 있네요. 헉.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바람 많이 불죠?
안녕하세요. 네.
괜찮았어요?
네.
<laughs> 식사 안 하셨으면 이거. 네.
아, 몇 시부터 근데 촬영인 거예요?
아, 조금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아, 네.
네, 천천히.
아, 리수 언니는 오셨어요?
네, 혹시 인사하실래요?
아, 네.
아,
여러분, 저 여기 리수 언니 계신 대기실 왔는데요. 네, 잠깐 인사 좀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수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고요. 오늘 파니랑 같이 촬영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파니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니도 유튜브 하시죠?
네, 유튜브 하는데 저는 제 그냥 근황과 제 활동했던 영상 같은 거 올리거든요. 그래서 아직 뭐 라이브 그런 계획은 없고요. <laughs> 간간히 소식 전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하리수TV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 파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트랜스젠더 관련 방송인데요.
네.
트랜스젠더 준비하고 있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간단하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네, 트랜스젠더가 굉장히 좀 고독하고 힘들고 그런 세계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뭐 이렇게 쉽게 그냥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니에요. 이게 뭐 이렇게 그냥 선택해서 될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니거든요. 트랜스젠더가 되겠다고 결정을 하셨다면 제가 많이 도움이 된다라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파니도 마찬가지겠지만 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 속눈썹만 붙이고요. 머리는 좀 볼륨만 살리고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밑에만 좀. 네.
여기 간략하게 가고 세팅해서 커트를 따겠습니다. 스탠바이.
많이 떨리시죠?
엄청 많이 떨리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떨리네요.
BBC 때랑은 차원이 틀리죠.
네, 저도 이런 거 처음이라서 우황청심원 먹을 걸 그랬어요.
아, 저도요. <laughs> 아까 전에 촬영 감독님이랑 담배 한 대 피면서 그 얘기했거든요.
네.
이게 긴장의 레벨이 너무 틀리다고. 말실수만 안 했으면 좋겠네요.
네. 이게 생각보다 근데 또 편집이 많이 돼가지고 어차피 50분 안에 이거랑 따로 밖에서 취재한 거랑 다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잘려나갈 것 같긴 해요. 일단 좀 편하게 막 대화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땐 진짜 그 협회에서 징계를 하긴 해야 돼.
담배요?
가만히를 못 있겠어요.
요거 짱그래님이 사다 주셔가지고 먹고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촬영하나 보다. 떨려 죽겠어요. 아, 긴장돼서 이런 것도 안 막혀. 지금은 일단 MC분, 리수 언니, 그리고 봉레오님, 어머님이랑 같이 세 분이서 촬영 중이시고, 저랑 짱그리님은 좀 이따가 이제 합류해서 촬영하나 봐요. 지금 벌써 8시예요. 저희 아까 6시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뭐 걸어다니는 거 찍고 뭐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벌써 8시네요. 아, 떨려 죽겠어. 나 전신이 다 나올 줄 모르고 밑에 대충 입고 왔는데 전신이 다 나오네요. 발까지.
어떤 본인의 정체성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중요하고 그걸 만약에 못하게 한다는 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혜수 씨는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어떤 반응이셨나요?
살려고 어쩔 수 없이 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은 잘 안 웃고 막 화를 냈거든요.
저 지금 여기 무대에 왔는데요. 너무 떨려요. 어떡해. 네.
죄송한데 두 분 위치 바꿀게요.
아, 네.
MC가 키가 좀 작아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두 분은 계속 다른 사람들 봤잖아요. 그래서 좀 긴장하나? 아, 이거 뽑아주실 거예요. 혹시 음향 혹시
네, 지금 주세요.
그냥 파니 씨를 위해, 희나 씨를 위해.
이건 좀 그래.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아직 촬영 중이어서 인사를 할 수가 없네요. 좀 기다렸다 그러면 인사하고 갈까요? 네. 아, 저희는 일단 촬영 끝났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아, 진짜 홀가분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엔딩 찍으시나 보네요.
처음 해보는 거고 처음 방송국에 와본 거라 처음엔 되게 신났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다른 데서 보신 적 있어요?
네, 저는 항상 예전에 몇 년 전에요. 네, 집에 잘 도착했어요. 집에 올 때는 또 짱그래님께서 태워주셔가지고 되게 편하게 도착했네요. 벌써 시간이 11시 반이 다 돼가는데요. 방송을 켜기에는 좀 시간이 늦은 것 같고, 영상 찍을 거 좀 찾아보고 영상 같은 거 한두 개 좀 찍고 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은 아마도 다음 주 금요일, 그러니까 27일 정도에 올라가겠네요. 네. 여러분, 이 영상은 3월 19일 목요일에 찍은 영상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또 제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인스타그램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화이팅입니다. 다들 화이팅! 안녕!